여러 가지 연립방정식. 얘는 뭐 똑같이 풀어주면 되는데 계수가 분수인 경우 분모에 최소 공배수 곱해주면 되죠? 공배수. 계수가 소수면 십이나 백, 천, 십의 거듭제곱을 곱하면 되고요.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풀면 되는 거지? 요거 해볼게. 삼 번에 일 번. 일단 이 괄호부터 풀어서 기역식을 먼저 정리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는 팔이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와이는 팔 이런 식이 나오는 거죠. 얘랑 두 번째 식 x 플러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일 요걸 연립해서 해를 구해볼게. 두 식을 어떻게 할까? 어, 더하면 한 번에 x 소거할 수 있죠? 없어져. 칠 와이는 칠, 그럼 y는 일. y를 여기다가 대입해볼게. 두 번째 식에다가. 그러면 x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일. 그럼 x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사, y는 일. 뭐 이렇게 적어줘도 연립방정식의 해고 순서상으로 써줘도 되고요. 편한 방법으로 쓰면 됩니다. 이 번은 둘 다 바로 풀면 되겠지? 얘는 칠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삼. 얘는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십사. 두 식을 정리해보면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마이너스 삼. 얘는 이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아, x 플러스 이 와이는 십사. 되죠? 여기서 어떤 식을? 위에 있는 기역식을, 아, 기역이 아닌데? 아래에 있는 니은식을 몇 배? 네 배 하면 x의 계수 맞춰줄 수 있지? 그러면 얘는 사 엑스 플러스 팔 와이는 얼마예요? 오십이. 자, 얘는 그대로 써줘. 두 식을 뭐 해? 더해요, 빼요? 더, 어, 빼요. 빼면 얘가 없어지겠지? 그럼 빼면 얘는 반대로 더해지는 거고 십일 와이는 그래도 더해서 오십오. 그럼 y는 오. 그럼 y를 대입해. 그럼 x 플러스 십은 십삼. 그럼 x는 삼. 그래서 x는 삼, y는 오 구해줄 수 있겠죠? 다음 필수 문제 사 번.
사 번에 일 번 얼마 곱할까 양변에? 첫 번째 식은 십을 곱하고 두 번째 식은?
칠,
어, 얘는 소수 한 자릿수만 있잖아요. 소수점 아래 한 자리. 얘는 둘째 자리까지 있으니까 백을 곱하는 거지. 얘는 십삼 엑스 마이너스 십 와이는 마이너스 칠. 얘 백 곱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십 와이 되는 거지? 백 곱하니까 십 와이는 마이너스 십칠. 두 식을 어떻게 해요?
빼요.
빼야지 y가 소거되겠지? 맞아? 빼고 십 엑스는 빼니까 플러스 돼서 십. 그럼 x는 일, y는 위에 있는 식보다 우리가 고쳐놓은 식에 대입하는 게 편하겠지? 여기다 대입해. 삼 마이너스 십 와이가 마이너스 십칠. 그럼 마이너스 십 와이는 A양하면 마이너스 이십, y는 이 되겠죠? 그래서 구해주면 돼요. 두 번째, 계수가 분수네. 기역식에는 양변에 얼마 곱해?
육,
응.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육을 곱할게요. 얘는 십이를 곱해주는 거지?
십이,
그럼 얘 육 곱하면 약분해서 이 엑스, 약분하면 삼 와이는 십이. 얘는 삼, 삼은 구 엑스, 사 마이너스 사 와이 십구 돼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소거하려면 먼저 선택해. X 소거할까 Y 소거할까? 얘 뭐 비슷비슷할 것 같아.
Y,
Y 해볼까요? 그럼 잘 봐 얘들아. 잘 봐. 앞에서 우리가 같이 안 풀어봤던 거거든? Y를 소거해야 돼. 그럼 둘 다 곱해야겠지? 둘의 공배수 십이로 만들게요. 그럼 얘는 사 곱하고 두 번째 식은 삼 곱해. 그럼 얘는 팔 엑스 플러스 십이 와이는 사십팔. 얘는 삼 곱하면 이십칠 엑스 마이너스 십이 와이는 삼, 구, 이십칠, 삼, 이, 삼, 오십칠. 돼요? 그 다음 두 식을 어떻게?
더해요.
Y를 소거할 거니까 부호가 반대일 땐 더하는 거죠? 더해. 없어져. 그럼 얘 몇, 몇 x?
삼십오 엑스,
삼십오 엑스는 더하면
백오,
백오. 그럼 x는
삼,
삼. 그럼 얘를 여기 말고 요 둘 중에 하나에다 대입하면 되죠? 그럼 얘 여기에 대입해볼게. 육 플러스 삼 와이는 십이. 그러면 삼 와이는 육, y는 이.
이.
x랑 y 같이 써주면 되겠지? 순서쌍으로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러면 오른쪽 칠십구 쪽 볼게요. 얘는 음, 봐봐. A, B, C 세 개의 다항식이 있고 이렇게 같다고 놓은 꼴이야. 요런 꼴의 연립방정식. 그럼 우리 연립방정식은 등식 두 개 필요하지, 방정식이. 그러면 A, B, C가 같다는 건 A랑 B도 같고 B랑 C도 같고 C랑 A도 같다는 거지. 그거 가지고 조합하면 돼요. 그래서 A는 B, A는 C 해서 연립해도 되고, 또는 A는 B, B는 C 해서 B를 두 번 쓰는 거지? 요거 해도 되고, 아니면 C를 두 번 써도 돼. A는 C, B는 C. 이 세 개 중에 어느 것을 풀더라도 해는 항상 같은 해가 나올 거야. 그죠? 그럼 봐봐. 얘는 A를 두 번 썼고, 얘는 B를 두 번 썼고, 얘는 C를 두 번 썼어. 그럼 우리는 얘네 셋 중에 그나마 가장 간단한 걸 두 번 쓰는 게 낫겠지? 그래서 간단한 애를 두 번 써서 연립방정식을 세우고 그걸 풀어주시면 돼요. 봐봐, 해볼게. 오 번에 일 번. A, B, C. 누굴 두 번 쓰는 게 편할 것 같아?
C.
어, 일단 맨 앞에 건 아니지. 항이 세 개잖아. 그래서 요걸 선택해서 이렇게 둘, 이렇게 둘 같다고 연립방정식을 세울게요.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사는 사 엑스 플러스 y, 그 다음 칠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사 엑스 플러스 y 해놓고 기역, 니은식을 다 정리할게. 상수항 우변으로, 엑스, 와이는 좌변으로. 그러면 사 엑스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사 이렇게 나오죠? 그럼 얘 마이너스 이로 나눠보자. 그러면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이, 식 하나 찾았고, 니은 이항하면 삼 엑스 플러스 y는 영 해서 이렇게 두 개를 연립해주면 되는 거잖아. 여기다 쓸게. 이렇게 두 개를 연립해주면 돼요. 무슨 방법 쓸까?
가감법 쓸까? 대입법 써도 되고 가감법 써도 되고. 가감법 바로 써도 되지. 두 식을 어떻게?
빼요.
Y를 소거하기 위해서 빼요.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이, 그럼 x는 일, x 대입해. 그럼 y는 일 더하기 y가 마이너스 이, 그럼 y는 마이너스 삼. 됐어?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럼 두 번째 식은 누굴 두 번 쓸까? A, B, C.
십.
요거 두 번 쓰는 게 편하겠지? 얘는 마이너스 이, 얘는 마이너스 이. 연립방정식 정리해서 풀어주면 돼요. 얘들아, 밑에 오 다시 이 번에 이 번, 삼 번 할 때는 뭐부터 표시해놔야지 우리 실수 안 할까?
바로.
어디다가?
분모.
분자. 분자가 어떤 애한테? 분자가 다항식인 애들. 괄호, 여기도 괄호, 괄호 해줘야지 너희 실수 안 해. 얘도 괄호, 괄호. 알겠죠? 그래야 부호 분배할 때 안 틀리니까. 그래서 얘도 똑같이 둘씩 묶은 다음에 각각 묶어준 후에 두 개씩 만든 다음에 여기다 분모의 최소 공배수, 여기다가 분모의 최소 공배수 곱해서 식 정리하는 거야. 그죠? 그러면 팔십 쪽 볼게, 얘들아. 팔십 쪽. 우리 앞에서 연립방정식 풀 때 해가 다 몇 쌍 나와? 몇 쌍 나왔어?
세상.
정말? 연립방정식을 해.
주성.
두 쌍이야? X 하나 Y 하나에서 한 쌍이 나오는 거지? 맞아? 그러면 일반적인 경우에는 한 쌍이 나와. 근데 얘는 해가 어떻대? 특수하대. 특수하다는 건 일반적이지 않다는 거지. 맞아? 보통이랑 다르다는 거야. 그럼 일반적일 때는 해가 한 쌍이 나오는 거잖아. 그럼 얘는 한 쌍이 아니라는 거지? 맞아? 그래서 한 쌍이 아니게 나오는 경우에 대해서 볼 거예요. 먼저 연립방정식 하나 적어줄게.
디에프로 할까? 이렇게 쉽게? 책에는 아, 그렇게는 안 나와있네. 그럼 dx, dy 플러스 f 이렇게 해볼게. A, B, C, D, E, F 써, 썼어요. 계수를. 얘의 해를 가지고 볼 거야. 먼저 첫 번째 경우. 한 개가 아니야. 한 쌍이 아니야. 그러면 해가 두 개 이상인 경우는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해가 무수히 많다 해주면 되거든. 어떤 경우에 많냐면 봐봐. 요 연립방정식을 풀래. 그러면 요 기역식에서 나올 수 있는 해는 엄청 많겠지? 맞아? 니은에서 나올 수 있는 해도 많겠지? 근데 두 식이 지금 어때?
같아요.
같네? 그러면 얘도 중복, 얘도 중복, 얘도 다 겹치겠죠? 그럼 공통인 해가 연립방정식의 해인데 그럼 얘네들이 전부 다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겠네? 맞아? 그래서 계수가 같은 경우엔 해가 무수히 많아. 또는 계수가 꼭 같지 않아도 돼. 봐봐. 이런 경우. 그러면 여기다가 이를 곱해서 둘이 같게 만들 수 있지. 아니면 두 번째 식을 이로 나눠서 같게 만들 수 있지. 같아지, 같은 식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정우야 여기 봐줘. 계수의 비율이 같다는 거야. 이해돼? 얘네 둘의 계수의 비율 이분의 일, 얘네 둘의 계수의 비율도 이분의 일, 얘네 둘의 계수의 비율 사분의 이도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지? 이렇게 x의 계수끼리, y의 계수끼리, 상수항끼리의 비율이 같으면 어떻다? 해가 무수히 많다는 거야. 돼요? 그래서 얘 정리해서 쓰면 x의 계수, y의 계수, 상수항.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상수항 하나가 우변에 가 있으면 얘도 우변으로 보내고서 해야 돼. 같은 쪽에 위치할 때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은 첫 번째 경우에는 x의 계수끼리의 비율, y의 계수끼리의 비율, 상수항끼리의 비율이 어때? 전부 다 같아. 그럼 해가 무수히 많다는 거야. 이해돼? 전부 다 비율이 같으면 해가 무수히 많아. 그럼 두 번째, 해가 하나거나 해가 많거나 해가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해가 없다. 공통인 해가 없다는 거지. 그런 경우는 봐봐.
얘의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래요. 봐봐, 연립방정식의 해라는 건 첫 번째 식에 대입해도 성립하고 두 번째 식에 대입해도 성립하는 거지. 근데 봐봐, 같은 x랑 y를 더했는데 어떤 경우엔 이가 나오고 어떤 경우엔 마이너스 오 될 수 있어? 안 되죠? 그런 경우는 없지. 똑같은 x랑 y를 더했어. 근데 이도 되고 마이너스 오도 돼? 안 되죠? 그래서 이때는 x의 계수랑 y의 계수는 어때? 같아? 맞아? 근데 상수항이 어때? 달라. 그래서 아까 했던 것처럼 비율로 봐도 돼. 얘가 이엑스, 이와이, 마이너스 십이라고 하더라도 얘네 둘의 계수의 비율, x의 계수끼리의 비율, y의 계수끼리의 비율, 상수항끼리의 비율을 구해봤을 때 얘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 나오죠? x의 계수랑 y의 계수끼리는 같아. 근데 상수항이랑은 비율이 어때?
달라요.
달라. 그런 경우엔 해가 없어요. 봐봐. x의 계수끼리, y의 계수끼리 비율은 같아야 돼. 그리고 상수항은 어때? 같지 않아야 돼. 같아지면 해가 무수히 많은 거니까 해가 같지 않아야, 비율이 같지 않아야 해가 없는 거예요. 그럼 봐봐. 해가 특수한 경우에는 x의 계수랑 y의 계수끼리의 비율은 다 어때? 항상 같은 거지? 맞아? 그러면 특수하지 않은 경우, 일반적인 경우에는 얘네랑 반대면 되지. 해가 한 쌍인 경우, 일반적인 경우, 그때는 어떻다는 거야? 이때는 x의 계수끼리의 비율과 y의 계수끼리의 비율이 다르다는 거겠지? 맞아? 그래서 얘네들의 비율이 다르면 가감법이나 대입법이나 선택해서 한 쌍 풀어주면, 한 쌍 구해주면 되고요. 해를. 만약에 둘의 비율이 같아. 그러면 뒤에까지 확인해서 무수히 많은지 해가 없는지 찾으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다 같아. 그러면 답에다가 해가 무수히 많다 적으면 되고요. 얘만 달라. 그러면 해가 없다라고 적어주면 돼. 이제 한번 해볼게. 음, 육 번 필수 문제 육 번에 일 번. 아, 육 번 일 번 말고 육 번 일 번 해보자. 그러면 얘를 풀래요. 얘도 해를 구하라는 거야. 그럼 해가 특수한지 아닌지부터 보려고 일단 계수를 확인해봐. x의 계수끼리 육분의 사, y의 계수끼리 삼분의 이. 둘을 확인하면 어때? 얘도 약분하면 삼분의 이 되지? 같네? 그럼 일단 특수한 경우야. 야? 그 다음에 상수 한번 확인해봐. 얘네들의 비율 마이너스 구분의 마이너스 육. 얘 약분하면 뭐 나와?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어? 얘도 어때? 전부 다 같네? 그럼 얘 해는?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적어주는 게 답이에요.
많다.
이 번은 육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이 일분의 일. 봐봐. 얘네들은 같지 이분의 일로. 근데 얘가 어때?
달라요.
얘가 달라요. 그럼 얘 뭐야?
이거
해가 특별한 경우 중에서 상수항만 다른 거니까 해가 없다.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됐어? 계수만 확인하면 돼. 그럼 필수 문제 칠 번 한번 해볼게. 봐봐. 해가 무수히 많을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래. 해가 무수히 많대. 그러면 전부 다 같다는 거지, 비율이. 그럼 봐봐. 잘 봐. 여기 봐줘. 이따 할 시간 줄 테니까 이따 풀어. X의 계수, Y의 계수, 그리고 얘 A는 상수라 그랬더니, 그랬으니까 수인 거죠? 그래서 상수항 우변에 있네? 얘도 우변에 있네? 만약에 좌변이었으면 이항해야 돼. 그래서 우변에 있는 상수항. 그럼 얘네들의 비율이 다 같아야 돼. 마이너스 팔분의 이, 사분의 마이너스 일, 그 다음 A 마이너스 오분의 삼. 얘네가 다 같아야 되는 거지? 해가 무수히 많다고 했으니까. 그럼 이 둘은 어때요?
다요.
같지? 뭘로 같아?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같은 거야. 돼요? 맞아? 여기 앞에 마이너스잖아. 그치? 그러면 얘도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돼야 돼. 그럼 우리는 이 부분을 이제 풀면 되죠?
마이너스는 아무데나 줘. 요 밑에다가 줄까? 해주고 크기가 같은 분수는 대각선끼리 곱해서 같다는 성질 갖는다고 알려줬지? 그거 쓰면 쉬워. 봐봐. 십이분의 일이랑 삼십육분의 삼이랑 같잖아. 크기 같은 분수는 둘이 곱해도 삼십육, 둘이 곱해도 삼십육. 항상 같아져. 돼요? 오분의 삼, 십분의 육, 얘도 같지? 곱하면 삼십, 곱하면 삼십. 요 성질 쓸 거야. 그게 아니면 양변에다가 얘 곱하고 얘 곱해서 해도 되는데 이게 더 쉬워. 그럼 에이 마이너스 오는 일 곱한 거 삼이랑 마이너스 사 곱해 마이너스 십이. 그럼 마이너스 오 이항하면 뭐 나와요? 플러스 오 돼서 마이너스 칠. A의 값 구할 수 있겠지? 돼? 그럼 얘들아 여기 팔십 쪽 먼저 풀어봐. 팔십 쪽 풀고 그다음 거꾸로 가면서 풀어. 칠십구, 칠십팔 이렇게 팔십 쪽부터 풀어봐요.